오! 이게 익을까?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은 다리미를 이용해서 오징어를 <laughs> 구워볼 거예요. 오징어가 과연 구워질까요? 저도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서 구워질지 안 구워질지는 궁금합니다. 아참, 저 옷 안 입은 거 아니에요. 입었어요. 이렇게 생긴 옷이야. <laughs> 그럼 오징어를 구워볼게요. 오징어야, 짠! 뿅! 아! 자, 그러면 오징어를 구워볼 건데 버터로 맛있게 굽기 위해서 버터를 한번 발라볼게요. 짠! 자, 버터. 버터가 막 녹아. 오! 오! <laughs> 버터가 막 녹아내리네. 자, 그러면 구워볼게요. 오! 오! 오징어가 이거 막 서. 오! 이거 봐. 살아있는 것 같아. 오! <laughs> 오! 잠깐만. 야, 씨, 말려, 말려. 야, 씨, 이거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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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야. 냄새는 엄청 좋아요. 아, 고소한 냄새. <laughs> 오! 이게 익을까? 잠깐만. 말려서 좀 뒤집어 볼게요. 야. 야. 이게 익을까? 오! 오! 장난 아니야. 지글지글. 대박. 와! 약간 핑크색으로 변하고 있죠? 뒤집어서. 이게 익을까? 나 아니야.
어? 어? 익은 것 같아요. 익은 것 같아요. 짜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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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엄청 뜨거, 뜨거. 짠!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이 어떻게 다르냐면 다리미로 구워가지고 내가 따로 기름기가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천천히 익혀서 약간 찐 느낌? 스팀으로 찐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요. 버터 맛이 모자랄 땐? 난 심지어 이게 더 맛있는데? 자. 몸통은 맛을 봤으니까 이젠 다리를 한번 익혀볼게요. 다리는 또 어떤 맛일지? 짠! 착장! 슉! 발라줄게요. <laughs> 나 이 소리 좋아. 어떡해. 오, 오호호. 벌써 익는 것 같은데? 다리는? 다리는 좀 더 빨리 익나 봐요. 오! 야, 다리는 엄청 빨리 익네. 거의 다 익어가고요. <laughs> 진짜 신기해. 거의 다 익은 것 같아. 자, 어? <laughs> 여기 붙었어. 아, 얘 왜 이렇게 붙어? 어? 안 떨어져. 어떡해. 우와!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뜨거, 뜨거, 뜨거.
야, 자, 대박 대박. 짜잔, 다 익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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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자, 일단 먹어볼게요. 다리는 어떤 맛이지? 아, 너무 뜨겁네. 음? 대박. 빨판은 살아있고 살은 되게 부드러워. 야, 이거 진짜 신기술인데? 맛있어. 와, 제가 1탄에서는 소고기랑 삼겹살을 구워 먹었잖아요. 그때는 소고기가 약간 촉촉하게 익는 느낌이었고 삼겹살은 좀 오래 익힌 느낌이라서 수육 느낌이라 그랬잖아요. 지난 영상은 이렇게 클릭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오징어를 다리미로 구워봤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으나 아무래도 수분 증발을 좀 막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버터로 직접 대놓고 구우니까 열 전도율이 있어가지고 촉촉하게 익는 것 같아요. 고기도 그렇고 해산물도 그렇고 다리미로 익히면 촉촉하게 구워진다. 저로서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쉽게 따라하시면 안 돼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리미 먹방 성공!